아, 동영상에서 봤다시피 야, 직접 와서 보니까 여기 정말 어렵게 생겼고요. 진짜 무섭습니다. 이 왼쪽에 저승사자가 있는 것 같아.
무조건 기댈 수 있는 언덕이 어디 있는지를 보시고 센터에서 오른쪽을 향해서 저는 카트길 쪽을 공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오른쪽 카트길을 보고 치라는 건데 저 약간 슬라이스 좋아 아니겠습니까? 오른쪽으로 휘기 때문에 아, 마음은 좀 편합니다. <laughs> 카트길을 보고. 하, 살았냐? 어, 살았다. <laughs> 살았다. 오른쪽으로 보고 쳤는데 왼쪽으로 갔어. 핸디캡 일 번 걱정하지 마세요. 자, 여기서 보기를 노려라.
안전한 지점에 갖다 놓고 서드에서 붙여서 보기할 생각으로 막아주는 게
아, 아주 위안이 되는 말입니다. <laughs> 우린 맨날 버디를 노릴 생각했는데 보기를 노려라. 그러니까 이 세컨 샷 치는데 훨씬 더 부담이 덜합니다. 이게 서드 샷을 노리겠습니다. 우리 항상 top ball의 친구가 돼야겠죠? 고개는 왜 들었니? 아휴. 핸디캡 일 번 맞네요. 아, 맥시멈 더블 보기까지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양파 되는 게 더 최악이니까. 오. 이렇게 해서 two putt 하면은 나쁘지 않아요. <laughs>